눈이 너무 부셔서 눈을 못 뜨겠다. 저희 오늘 빙하 투어를 하러 갑니다. 모레노 빙하 투어는 미니 트레킹이랑 빅아이스가 있는데 가격 차이가 한 두 배 정도 나는 편이고, 그리고 저희는 미니 투어를 예약을 해서 오늘 빙하 투어를 하러 갑니다. 그리고 런치박스를 어제 신청을 해서 숙소에서 가지고 가요. 어, 물이랑 먹을거리를 가지고 가야 돼서 챙겨 가셔야 됩니다. 숙소 앞에 픽업 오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일로 타? 어. 우와. 앞에 탈까?
Eh, Mariano, te estaba escuchando, estaba hablando con Bus Travel.
앞에 타? 그래. 아마 또 다른데 저희 작은 버스를 타고 여기 엘칼라파테가 다 한눈에 보이는 곳으로
Chicos, ¿tienen dinero para el ingreso al Parque Nacional?
이곳으로 와서 큰 버스로 갈아탔어요. 이거 버스 벤치인데 되게 좋아. 의자 되게 푹신하고 장난 아니에요. 오. 운전석이 되게 밑에 있고 우리가 되게 위에 있어. 버스가 되게 커요.
그냥 일로 바로 있는 거야.
Invite you to enjoy the landscape.
빙하 가는 길에 모레노 입장권을 결제를 해야 돼서 멈춰서 있는데, 여기는 내려서 입장권을 사고 하는 게 아니라 버스를 타고 있으면 직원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자리마다 한 명씩 결제를 다 하시고 나가나 봐요. 지금 입장료는 일 인당 팔백 페소. 이게 또 언제 오를지 몰라요, 가격이.
아정아, 이 센티미터짜리 벌 조심하래.
쉣이네?
이 사진이 real size래. 이게 실제 사이즈.
어, 저 몽골에서 벌에 쏘였는데 지금, 야, 벌이 이렇게 추운 데서 살아남아?
존나 커. Real size 성인 성인 꿀벌 이러는 것 같다.
으.
Will explain to you facts on geology.
여러분, 모레노 투어 가실 때 버스는 왼쪽 편에 앉으시면 이렇게 호수와 설산을 잘 보실 수 있습니다.
Continue along the beach and before boarding, the site will place cramp in your footwear.
반면 반대편에는 풀떼기밖에 없어가지고 꼭 왼쪽 편에 앉으세요.
Ice trekking will take about one completed. You'll return to the ship for you.
꿀팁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빙하예요.
이제 보인다 보인다.
우와, 우와, 미쳤어.
어. 우와, 야, 물 색깔 봐봐. <gasps> 뭐야? 회색 빛깔이야. 옥색, 옥색. 옥색이다. 우와. 여러분, 저희 배 탑니다. 사람이 꽉 찰라나? 거의 꽉 차지 않을까? 어떻게 앉을래? 아니야, 꽉 안 찰 것 같아. 앞쪽이 낫지 않겠어? 아. 와, 위에 나와서 빙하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야, 바람 불어서 선글라스가 날아갔어. 날아갔어? 어떡해? 헐! 왔어? 날아갔어. 바람이 근데 미쳤다. 어떡해, 선글라스.
아니 나 보는데 아, 익숙한 안경이 지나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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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선글라스. 난 있어. 니거.
아, 너무 춥다, 근데 바람이. 우와, 장난 아니야. 그니까 어떻게 이래, 이게? 막 빙하 무너지는 것도 보인다던데. 어, 오케이. 들어가래요, 이제. 배에 도착했어요. 여기 내려가지고. 와, 뒤에 뒤에 풍경 실화야. 와, 아니 풍경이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미쳤다. 제가 남미에 온 걸 한번 다시 한번 더 실감을 하게 되네요. 미쳤어.
The toilets are behind the refuge, the one on the left. You, you, you're gonna find the toilet over there.
배가 떠나버렸어.
Please don't throw the toilet paper into the toilet.
오, 빙하, 빙하 무너졌어. 빙하 떨어졌어. 대박. 와, 소리 진짜 천둥번개 소리 났어. <laughs> 우와, 가까이 갈수록 더 대박이야.
야, 근데 저거 앞에
가면 갈수록 더 대박이야.
You can regulate it, and finally it goes to the back.
Excited, yeah?
아, 그라시아스.
Ready.
이제 트레킹 시작하는데 되게 위험해서 주머니에 뭐 넣지 말고 잠그고 하라고 해가지고 다시 카메라를 켤 수 있을 때 켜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지점에 왔어요. 뭐 드디어 빙하 위로 올라왔어.
좀 펴.
<laughs> 진짜 멋있죠?
너무
아, 우리 희나.
어, 이거 좋다.
<laughs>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뒷모습 한번 볼까?
와, 멋있어.
This is plenty of little valves, no?
저기 물 있어요. 난 잘 안 보여.
Accumulating the heat up, and the ice underneath melts faster than the ice without this material.
아, 여기가 삼십 미터 뭐 그거.
야, 별로 안 차가워, 손 안 시려. 그냥 그거야.
오야, 졸라 차가워!
우리 샤워기 물 제일 차갑게 튼 거.
아.
세면대 양치할 때.
Down, please, down.
어우, 미쳤다. 진짜 미쳤다.
최고라.
어. 약간 폭포 보는 거랑 좀 되게 정적으로 미쳤다.
어, 약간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
와.
조용해.
미쳤어. 진짜 최고네, 여기.
Um, well, the ten times slower because the friction with the mountain, the, the grip, and it's not.
아, 좋다. 맞다, 보지.
최고 하나 할까?
네.
아, 비디오구나.
아.
No, like this. Now this is a Gangnam Style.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뭐라 뭐라 하시네. 안 들려요, 저희는. 끝에라. 약간 요, 요거, 요거 얘기하시는 것 같긴 해요.
있나 봐. 약간 또 해줘.
위스키랑 본업은 여기 건가?
아, 이거 그럴걸? 왜냐면 슈퍼에 많이 팔더라.
어.
우리 이거 백 원에 먹었었던 건데.
맞아. 여기서 위스키 먹는데요.
진짜 내 것도.
대박. 지금 깨끗한 아이스, 아이스를, 얼음을 가지러 갔어요.
우와, 상남자인데?
우와! 뭐 얼음을 그냥 막 털어 넣네.
응.
위스키!
바텐더, 바텐더.
조금밖에 안 주네?
술은, 술은 조금만 준대.
어.
Well, super.
Gracias. 저희 위스키 먹고 있어요.
말이 없다.
먹다, 먹으니까 몸이 팍 뜨거워져, 팍.
짠하자.
막 팍 뜨거워집니다.
짠!
짠!
사랑.
<laughs> 위스키 그렇게 맛있는 게 아니라 써요, 써.
어, 어, 어.
쓰고, 쓰고 이거 빙하 얼음이 녹아가지고 맹맹한 맛이 납니다.
초콜릿이 맛있어. 그치? 그치, 맛이. 사랑.
위스키처럼. 계속하래. 아 이제 빼고 나니까 어머 발이 어머 엉씨가 그 등산 갈 때 그런 스텝이 나와. <laughs>
더 빨라졌지?
여러분 저희가 여기에 여기에 갔다 왔어요. 여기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직 사진을 못 봐가지고 말이 안 돼. <laughs> 미니 트레킹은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저희가 했고 되게 그 사진 찍는 포인트가 세 군데가 있었는데 되게 타이트하게 움직여요. 십 분 정도 안 되는 것 같아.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세 번, 세 번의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잘 살리셔서 사진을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는? 과자야?
모르겠어.
과자인가 보다.
이거 피 우리 우리나라 시리얼 과자 있지?
이건 뭐야?
머핀 써져 있었어.
머핀이네. 와, 뻥튀기네.
응, 뻥튀기랑 그거 있다. 시리얼 과자 있잖아.
아 진짜?
그 과자도 있더라.
어 있네.
응.
뻥튀기.
조금 있는데 먹어보고 짜면 그냥.
하나 먹어보자.
오케이.
어때?
아무 맛이 안 나. 나 콜라만.
진짜 아무 맛 안 나는데 이거?
샐러드야?
응.
진짜 아예 아무 맛이 안 나. 소금 있어.
뜯었어?
그래 소금 있어. 왜 줘? 누가 만들었어? 내 콜라 여기 가만히 있던 애야. 여기 있었는데.
그러게.
커피랑 괜찮아. 괜찮아, 그냥 먹을만해. 이거 해서 먹을만해.
음. 그냥 그렇네. 빙하 이제 사진도 다 찍고 눈에도 다 담고 아니 다, 다 담, 담는다기엔 모자란 것 같아. 아무튼 끝!
No embarquen, chao, Corea.
바이바이.
Chao.
<laughs> 바이.
Chao, hasta luego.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간다. 우와.
야, 여기 구름 너무 신기해. 와. 미쳤다.
우와 우와. 아니 우리 빙하는 우리가 본 거는 여기 조금이고 요 여기 어 진짜 여기 싹싹 빙하네.
일부다. 진짜야, 빙산의 일각.
우와.
와, 나 소름 끼쳤어.
와 저거를 저렇게 밑으로 해가지고 저게 <gasps> 대박이다.
저 뒤에까지.
와 개쩔어.
아, 저기까지 저렇게 길이 있네.
응 그런가 봐.
<gasps> 와.
와, 아 그래서 한 시간 줬구나. 여기 내려가지고 자유시간 한 시간을 줬거든요. 아 저거 갔다 오라고.
와.
오.
와, 진짜 대박이다.